쪽갈비로는 전국 최고인 육각형 쪽갈비 맛집.
쪽갈비가 나오기 전에 네. 자, 오늘은요 지하철 3호선 남산역에서 쭉 내려와가지고 계명대 쪽으로 가면은 쪽갈비를 아주 잘하는 식당이 있어서 한번 방문해 볼까 합니다. 네, 쪽갈비 맛집 삼각지 쪽갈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대구에서는 가장 유명하고 맛있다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오픈 시간에 왔는데 테이블은 한 8개 정도 있는 것 같고요. 노포 느낌이 강렬해서 딱 봐도 맛있지 않겠습니까? 메뉴는 쪽갈비, 소금, 마늘, 화끈, 그 다음에 소고기는 이제 생갈비랑 LA갈비 이렇게 있고요. 뭐 사이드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생갈비는 이렇게 이제 초벌돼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퀄리티나 이제 딱 봐도 맛있지 않겠습니까? 기본차는 깍두기랑 요거를 돼지 껍데기를 기본으로 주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백김치, 콘샐러드 다양하게 찍어 먹을 수 있는 것들 예, 나왔습니다. 네, 초벌된 쪽갈비를 이렇게 뒤집고 있는데 비주얼이 상당합니다. 와, 딱 봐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LA갈비 생이랑 양념 반반.
LA갈비가 나왔습니다. 생이랑 양념인데 이것도 비주얼이 상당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기본 된치를 주는데 크기도 크고 양도 상당합니다. 그리고 재리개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쪽갈비가 나오기 전에 이렇게 사장님께서 토치로 직접 구워주시는데 초벌이 지대로입니다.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면 좋습니다. 초벌한 쪽갈비가 나오는데 이 소금이랑 그 다음에 마늘 간장 이렇게 두 가지 맛입니다. 마늘 간장과 소금구이 쪽갈비를 이렇게 다 올려봤고요. 치즈는 추후에 이제 녹으면은 쪽갈비랑 찍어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삼각지 쪽갈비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장을 찍어가지고 딱 들어서 야무지게. 대박 맛있네요. 와, 최고예요. 네, 기본으로 제공되는 요 된장찌개가 상당히 맛있거든요. 사실 술 좋아하시는 분들 요것만으로도 소주 한 2병은 깔 수 있습니다. 이야, 요 된찌가 진짜 맛있네요. 진짜 맛있으니까 그냥 술이 술술 들어갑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네, 생갈비랑 양념갈비살 요렇게 한 판 주문해봤고요. 요것도 한번 구워서 먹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기질이 상당히 좋네요. 소고기 갈비살이 익어가고 있는데 요게 무슨 맛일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좀 이따 한번 잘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갈비 한번 먹어볼게요. LA갈비는 한번 콩에 <clears throat> 콩가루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기 퀄리티가 좋으니까 엄청 맛있어요. 네, 쪽갈비랑 LA갈비가 줄어드는 게 슬플 지경입니다. 와, 여기 진짜 퀄리티랑 맛이 진짜 끝내줍니다. LA갈비도 정말 맛있고요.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네요. 네, 삼각지 쪽갈비에서 쪽갈비랑 LA갈비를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거든요. 여기 제 생각으로는 거의 뭐 전국 최고 같습니다. 꼭 오셔서 쪽갈비랑 LA갈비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최고!